할렐루야. 오늘은 오월 이십일 민수기 이십구 장, 시편 칠십삼 편, 이사야 이십일 장, 베드로후서 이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은 계속해서 절기에 드리는 제물에 관한 교훈을 말하고 있어요. 일곱 번째 달 초하루에 드리는 제물과 열흘 날에 드리는 제물을 가르치고 있어요. 일곱 번째 달은 이스라엘 달력에서 가장 중요한 달입니다. 대속죄일이 있는 달이기 때문에 그래요. 훗날 이 달은 새해의 첫 달이 됩니다. 일곱 번째 달 초하루는 새해 첫날과 같은 의미가 돼요. 열흘 날은 속죄일입니다. 일곱 번째 달 열다섯째 날은 초막절입니다. 이날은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날이죠. 본문은 앞장과 같은 교훈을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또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라는 것이죠. 이 절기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돌보심과 인도하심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확증되었습니다. 성도는 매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죠. 시편 십삼 편에는 악한 세상에서 주의 교훈을 붙들고 사는 신자의 모습이 나와요. 시인은 악인들이 세상에서 형통한 모습을 보고 시험에 듭니다. 거의 넘어질 뻔했다고 해요. 평생을 잘 먹고 잘 살다가 평안하게 죽는 악인의 모습은 가히 충격적이죠. 시인의 고민은 자신이 참으로 하나님을 알 때에 비로소 해결됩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는 아닐지라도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반성하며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겠노라고 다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십팔 절 말씀이죠. 이사야 이십일 장은 바벨론과 또 두마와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입니다. 바벨론에 관한 경고는 좀 더 세밀해지죠. 엘람과 메대가 약탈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 지역에서 일어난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두마는 에돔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파수꾼을 세워서 보고를 받으러 가시면서 두마의 파멸과 아라비아의 쇠멸이 전달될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종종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큰 권세와 부귀와 명예를 얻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악인의 부귀 영화는 일시적일 뿐이죠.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는 자만이 영원한 복을 얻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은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입니다. 베드로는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많이 나타날 것을 예고하죠. 그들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호색합니다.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합니다. 성도를 통해 이득을 얻으려고 하죠. 사람들을 속입니다. 베드로는 발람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발람은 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귀가 말을 해서 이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죠. 성도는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짓 교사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들의 유혹을 이겨내야 하고 거짓말을 골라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